오늘은 특별히 이 앞에 말씀을 안 적어 놓았으니까 본문 말씀 성경만 읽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성경 읽자고 하면 고개를 숙이고 본인 성경을 읽으면 됩니다. 자, 이제 7장 두 번째 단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그를 택하였습니다. 연초에 우리가 받은 말씀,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택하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이곳을 채우라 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곳을 채우는데 앞장서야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제 바로 앞에 모세를 세우게 됩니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노라. 그래서 이 바로 앞에 이 모세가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장 1절 말씀 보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간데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느냐, 여호와가 누구간데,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큰 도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나가서 복음 전할 때에 세상 그리 만만하지 않습니다. 복음 전하면 여호와가 누구간데, 예수가 누구간데, 교회가 뭔데, 이렇게 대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그럼 여호와가 누군지 알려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7장 5절에 이제 7장 5절 말씀 보게 되면은 5절 말씀 한번 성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5절 시작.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그래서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보기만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 이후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말씀이 5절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7장 17절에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다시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시작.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7장 전체에 흐르는 배경 속에서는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은 미래적인 말씀이고 결론적으로 영적 전투에서 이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는 그 일이 이 출애굽기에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과정까지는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고개를 들어서 옆에 사랑하는 사람 볼 것이 아니라 저 못생긴 앞에 사람을 쳐다봐 주시길 바랍니다. 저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 뭐 잘생겼지만 그만 쳐다보고 못생긴 저를 다 봐주시길 바랍니다. 눈을 크게 뜨고 제 눈과 마주치는 사람은 미소를 지어주세요. 울지 말고요. 못생겼다 울지 마시고. 아, 여러분 미소가 참 아름답습니다. 아, 예, 우리 최영 성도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7장에서 8절 이하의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서 사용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대리자로 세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일까요? 누구라고요? 예, 바로 알아맞혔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사단의 대리자는 누구라고요? 예. 누구다? 다시요. 누구요? 바로 잘 알아맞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대리자는 누구라고요? 예, 모세. 이 두 세력 가운데 영적인 싸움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이 영적인 전투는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가서 수행했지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왕정시대 때에 성경에 보게 되면 열왕기상 18장 19절 이하에 안 찾아도 됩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찾으세요. 보게 되면은 거기에 엘리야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뭐 선지자의 전형이었습니다. 선지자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알 선지자 450과 아세라 선지자 400과 총 850대 1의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먼저 850명들이 자기네 신을 막 부르고 난리가 납니다. 이 대결하는 내용은 뭐냐? 제단을 쌓아놓고 각자 자신들의 어떤 뭐 제물을 올리고 자기 신한테 예배할 때에 불이 그곳에 임하는 신이 참신이다 라고 이제 내기를 하게 된 거예요. 850명이 먼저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바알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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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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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임하게 해 주옵소서. 불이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그러니까 막 옷을 막 찢습니다. 불을 임하게 해 주옵소서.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상처를 막 내는 거예요. 우리 가려서 긁듯이 긁는데 이건 그냥 막 긁으면서 피를 막 내면서 불을 내려 주옵소서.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아침부터 점심때 저녁까지 했는데, 결국에 불이 안 임했습니다. 이 저녁 시간대에 야 이제 하루 다 간다, 야 내일 다 물러가라. 누가 나왔어요? 엘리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탁 다듬고 또랑에 물을 짐승을 잡고 여호와여 여호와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온 땅에 보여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불이 그냥 꽉 임해서 제물만 태운 것이 아니라 또랑의 물까지 다 태워버렸어요. 12통이나 되는 그 물 다 태워버렸어요. 자, 850대 1 싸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사실 850명이죠. 근데 누가 이겼어요? 엘리야가 이겨서 850명을 데리고서 기손 시내로 데리고 가서 그냥 댕강댕강댕강. 뭔 얘기인지 아시죠? 실제적으로 있었던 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여기도 모세와 바로의 영적 전투가 있는 것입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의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엘리야가 싸울 때 상대방이 아무리 크고 힘이 있고 막강해도 엘리야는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승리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시 모세 시대 때에 이 바로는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어요. 신처럼 섬기는 대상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세계적으로 파워를 갖고 있던 사람이 바로였습니다. 물론 이제 애굽에 들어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사람들의 숫자와 그 다음에 애굽을 다스리는 애굽 사람의 숫자를 비교하게 되면 이 애굽 사람들이 2배 이상으로 많았어요. 그러니까 좀 숫자는 훨씬 더 애굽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애굽 사람들은 정기적인 군인이 있었어요. 10만 명 되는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진영에는 군인은 없어요. 그냥 남자들 다 합쳐서 힘 있는 사람들, 싸우면 나갈 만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60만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요, 노예로 있던 사람들하고 정규군하고 싸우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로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연약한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바로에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를 만나는 그런 모습이 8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모세와 파라오가 딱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이 바로가 이야기합니다. 야, 여호와가 난 누군지 잘 모르지만 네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뭔가 좀 보여줘봐 라고 얘기하니까 모세가 지팡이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론에게 얘기합니다. 지팡이 하라고. 4장에 보면은요, 출애굽기 4장에 눈을 크게 뜨시길 바랍니다. 몇 장이요? 예, 출애굽기 4장에 보면 4장 1절부터 하나님께서 시킨 내용이 있어요. 뭐 지팡이를 던져라, 또 뭐 꼬리를 잡으라, 손을 품에 넣어라, 빼라, 다시 넣었다 빼라. 4장에 이미 다 얘기가 있었어요. 다 경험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아론에게 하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 아론이 일단은 자기 형이라 할지라도 모세가 지금 이제 지도자로서 부름받았으니까 형한테 <laughs> 그랬더니만 <laughs> 아론이 모세의 지팡이를 갖고 딱 던졌어요. 성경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자세히 보면. 그 지팡이 던진 거 누가 던졌어요?
아론,
아론이 던졌다 나와 있잖아요. 모세의 지팡이인데. <laughs> 모세가 형한테 <laughs> 그랬더니 이제 아론이 딱 던졌어요. 뭐가 됐어요?
뱀,
야, 뱀이 돼버렸어요. 뱀. 아, 놀랐겠죠. 그런데 이 파라오가 얘들아, 우리 중에 저런 거 할 줄 아는 애 없냐? 그랬더니만 뭐 요술사, 뭐 마술사, 지금으로 말하게 되면 우리 마술사들이 이상한 거 막 만들어내듯이 아마 그런 사람들이 당시에 있었나 봐요. 그런 애들이 나와가지고서 사람을 속이겠죠. 이제 뭐 지팡이처럼 만들었고 뱀처럼 딱 변하게끔 사람의 눈을 속이면서 딱 만들어요. 실제 뱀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됐는데 몇 마리? 몇 마리? 예? 모세의 지팡이가 몇 개 있어요? 한 개 던졌는데 뱀이 몇 마리? 예, 한 마리였어요. 자, 바로가 시켰어요. 사람들한테. 던졌는데 뱀이 몇 마리?
많아요.
몇 개인지 모르지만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거기 각각 뭐 요술사 마술사들이 각각 다 던졌어요. 막 뱀이 막 우글우글 된 것 같아요. 막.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뱀끼리 막 춤을 췄어요. 이렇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아론의 지팡이가
뱀 한 마리가 나머지 뱀을 다 잡아먹었어요. 누구의 지팡이가? 모세의 지팡이가. 이 아론이 던졌는데 모세의 지팡이에요. 모세의 지팡이가 다 먹었어요. 다. 야.
목사님이 배고프신 모양인데 목사님이 배가 고프신 모양이에요.
예? <laughs> 전 늘 말씀이 고픕니다. 예. <laughs> 얼마나 말씀이 고픈지. 이 모세가 던졌던 지팡이가 뱀이 되었고 그 뱀이 술사들이 만들어낸 그 모든 뱀들을 싹 다 잡아먹었어요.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850대 1이었지만 엘리야가 하나님의 대리자로 승리했던 것처럼 모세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바로 앞에서만 뭐 상대도 안 되는 거예요. 술사들이 여러 개의 뱀을 막 던졌어요. 숫자가 많아도 하나님 앞에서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뱀 한 마리 잡아먹으면 배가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다 잡아먹었다고, 다 잡아먹었다고. 말도 안 되는 역사예요. 850대 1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명이 이겼잖아요. 안 되는 것을 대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멘.
하나님께 맡기면은 안 되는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뱀 한 마리가 다 나머지를 다 잡아먹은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대리자인 모세를 통하여서 사단의 우두머리까지 확 날려버리는 그 역할을 이제 모세가 감당하는 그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15절부터는 또 다른 영적 전투가 있습니다. 이번엔 파라오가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나와서 나일 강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강가로 왜 나왔을까요? 첫 번째, 세수하려고. 두 번째, 용변을 보려고. 세 번째, 강바람을 쐬려고. 네 번째, 강물을 마시려고. 어떤 걸까요? 예? 1, 2, 3, 4에는 없어요. <laughs> 이제 이 나일강이 강 자체가 이집트 사람들에겐 신이었어요. 신, 강물 자체가. 그들이 먹고 마시는 그런 물이었고 그들의 어떤 생명 줄기와 같은 거였어요. 아침에 제사 드리러 간 거예요. 강 앞에, 강가에. 강이 신이니까 아침에 일찌감치 제사 드리러 강신이여 강신이여 강임하옵소서 강신이여 이러기 위해서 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누가 딱 마주 나와요? 누가 마주 나왔다? 최효 선생님 누가 마주 나왔다?
강.
강에 갔는데 누가 마주 나왔다? 모세가 딱 마주 나왔어요. 누가 마주 나왔다고요? 예. 그러면 또 지금 누구랑 누구랑 만난 거예요? 예, 바로와 모세가 또 만난 거예요. 반가운 친구라서 또 만났을까요?
인적관계.
영적 전투를 하기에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인적관계.
하나님이 또 보내는 거예요. 또 가라고. 그러니까 모세는 또 가는 거예요. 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전하라면 가는 거예요. 그냥. 지난번에 실패해서 또 가라면 또 가는 거예요. 지난번에 또 안 돼 또 보내면 또 가는 거예요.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모세도 그 명령 따라서 그냥 또 가는 거예요. 이제. 나는 부족해요. 하지만 또 가는 거예요. 나는 말을 잘 못해. 그래도 보내면 또 가는 거예요. 나는 가진 게 없어요. 그래도 가라 하면 가는 거예요. 가서 또 이제 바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신, 바로여 보소서, 우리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강이 피가 되도록 할 겁니다. 뭐 바로는 꿈쩍도 안 해요. 그래서 또 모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예?
지팡이를 던져서.
모세가 잘 여기 보세요. 여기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아까랑 똑같아요. 아론, 응? 아론. <laughs> 그랬더니 막 아론이 또 지팡이가 물을 딱 치니까, 여러분, 강물이 피가 된다? 있을 수 있는 일이 없는 일이에요? 없는 일이에요. 나일강 전체가 피로 싹 변하고 악취, 이게 원래 여기 악취라는 이 원어적 의미는 정말 독한 냄새가 났다는 의미예요. 그 냄새가 엄청나게 나고 물고기가 막 죽고 썩은 냄새가 나고, 우리 동네에 예전에 거름을 좀 갖다 놨더니만 막 냄새 난 적 있잖아요.
네.
작년에 그랬죠?
네.
지금 여기 이 악취라는 것은 그거랑 겜도 안 되는 냄새예요. 그냥 생선 썩는 냄새 비린내 엄청나잖아요. 그 냄새가 그냥 강에서 막 올라오는 거예요. 물이 다 피가 돼, 피. 그런데 성경의 분은요, 바로의 술사들도 똑같이 행했다고 얘기해요. 근데 이게 똑같이 행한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똑같이 행하려면은 바로의 술사들이 강을 쳐갖고 그 강이 물이 맑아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 물을 조금 떠갖고 와서 거기에 <laughs> 그게 피로 변하게 만든 거예요. 뭐 가루를 뿌렸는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냥 마술 부려서 그냥 똑같이 만든 거예요. 이미 강은 다 피가 됐는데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조금 떠갖고 와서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인 거예요. 그 강물을 또 깨끗하게 맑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죠. 7일 후에 다시 또 그 강물을 고쳐주셨어요. 누가 하셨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어요. 자, 이 물이 피로 변했다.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크게 제가 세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몇 가지 이야기한다?
세 가지.
자, 우리 옆 사람들 인사하면서 오늘 목사님이 피에 대해서 세 가지 얘기한대요. 요걸 한번 전해주세요.
목사님이 오늘 피에 대해서 세 가지 얘기합니다.
시작.
네, 세 가지가 아니에요. 세 가지예요. 예, 세 가지는 없어요. 세 가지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laughs> 정지목 선생님 웃으네요. 사 가지는 없다니까. 네, 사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자, 첫 번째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 피의 의미는, 강물이 피로 변했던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을 멸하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믿는 그 신, 그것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옛적 고대 사회에서는 정말 이런 대결이 있었던 거 많이 있었나 봐요. 누구 신이 참신인지. 그러니까 성경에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랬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이겼다. 당연히 이기죠. 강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 피가 된 강을 누가 고쳤어요? 하나님이 고쳤어요. 일주일 후에. 강뿐만이에요. 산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그냥 일하게 만드니까 모세도 응 이랬더니만 놀라운 역사가 막 나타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전적으로 의지하고 모세가 응! 이거 한마디에 그냥 다 게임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뭐 걱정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 우상의 세력을 무너뜨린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큰 우상을 높이 뭐 몇십 미터 만들어 놓고 해도 돌로 만들었으면 그냥 돌이에요. 시멘트로 만드는 건 시멘트예요. 그렇죠? 우리가 막 시멘트 뭐 공사하는 시멘트 좀 버리기도 남으면 버리기도 하는 그 시멘트를 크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아무리 크게 우상을 만들어도 그건 그냥 시멘트예요. 시멘트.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바로가 아무리 파워가 있고 능력이 있어도 바로조차도 만드는 분이 하나님. 피의 이 의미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사단을 이겼다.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했다. 하나님께서 세상 우상의 신을 무너뜨렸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나갔더니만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당장 바로의 마음이 돌아오거나 변화는 없지만 앞으로 그 될 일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계속 나서 외칠 때 사단이 두려워 떠는 거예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피를 증거할 때 사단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단단단단 단단단단.
여러분, 그 어떠한 곡에 유명한 곡일수록 이 전주를 굉장히 멋있게 해요. 지금 이 피라는 것은 전주곡에 불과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10가지 재앙이 있게 되는데 그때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피라는 것은 죽음의 전주곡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 말씀 그 안에 들어오지 않은 백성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 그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피는 죽음의 전조국입니다. 여러분, 이 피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많이 나와 있는데, 자, 모세 같은 경우에는 물 가지고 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모세가 율법의 대표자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라, 지켜라, 지켜라 계속 얘기했습니다. 지키면 복 받는다. 근데 사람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키겠다고 아멘 아멘 했지만, 또 예수님 당시 많은 바리새인들, 제사장 이런 사람들, 우린 율법을 다 지켜놓으라 말했지만 율법을 다 지킬 수는 없어요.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우치게 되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결국 피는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이 피의 의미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신기하죠? 피가 죽음인데 또 한 가지 의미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달았고 우리가 살 수 없구나. 율법 가지고는 죄를 알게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죽을 수밖에 없구나. 근데 그 죽음을 대신 죽어주신 분이 계셔요. 우리 대신 피를 흘려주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우리 최희원 성도님 크게 대답하시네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 시작하시면서 혼인잔치집에서 물 가지고 뭘 만드셨어요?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예수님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잔치가 더욱 잔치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온 것, 우리의 신랑 되기 위해서, 우리가 신부 되기 위해서 오셨어요. 잔치를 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잔치 자리를 복되, 망할 수밖에 없는 잔치를 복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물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거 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랑 혼인하기 위하여서, 잔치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잔치가 더욱더 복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천국 잔치가 마지막 때 열려질 때에 우리가 그 주님하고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우리가 그분의 신부로서 그분과 영원토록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재앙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고센 땅에는 재앙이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아니 됐어요.
안 임하고 유월에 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유월절 넘어가는 절기, 재앙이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애굽 온 지역에는 재앙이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임했습니다. 똑같은 피인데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그곳에는 재앙이 임하지 아니했습니다. 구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모든 지경에는 자기 스스로 우러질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그래서 장자 재앙이 모든 곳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짐승이나 사람이나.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뭐밖에 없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
아멘.
이 피가 우리를 살리는 피입니다.
아멘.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행할 때에 강이 피가 되게 되었습니다. 이 피의 의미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 당시에는 우상을 이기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죄악 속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그 피, 결국 나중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 그를 믿는 자는 이것이 구원으로 선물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피의 세 번째 우리 의미는 구원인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암묵적으로 이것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예표였습니다. 그 양피를 인방과 설주에 바른 모든 가정들은 다 살았습니다.
신약적인 표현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다 살 수 있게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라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린 우리들이 이제 모세처럼 사명을 받고 바로에게 나가듯이 이제 우리는 계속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면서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천하보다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귀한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시간을 투자하면서 내 노력을 투자하면서 나아가서, 사실 뭐 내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거죠. 나아가서 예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피로 말미암아 먼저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어쩌면은 은혜 가운데 들어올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 복음이 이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정해 주셨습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 시대에 우리가 택함 받았습니다. 이곳을 채우라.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곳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이 지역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온 나라에 복음 전할 수 있는, 또 온 세계에 복음 전하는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피의 복음에 대해서